안녕하세요. 주식 3대장 TV 원탑입니다. 오늘은 삼성바이오로직스 종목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에 0.48% 하락 마감해서 83만 5천원입니다. 시가총액은 55조. 와, 굉장히 큰 회사입니다. 코스피 4위입니다. 굉장합니다. PER은 142배, 동일업종 PER 84배에 비하면 굉장히 고평가되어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쪽 동일업종 관련해서는 완전한 대장으로 보시면 되겠죠. PER입니다. 아, 잘못 말했네요. PBR입니다. 자기 자산 대비해서 11.2배. 와, 굉장합니다. BPS 주당 순자산가치가 74,000원인데 현재 주가가 83만 5천원. 어마어마합니다. 이거는 뭐 워낙 성장성이 크다 보면 이렇게 고평가로 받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142배 정도 되면은 굉장히 부담스럽죠. 네, 들어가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종목입니다. 이 종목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네, 매수하신 분들도 어떤 종목인지 보지도 않고 매수하신 분들이 대부분이라서 제가 기업 개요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성그룹의 계열사로 2011년 4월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한 11년에서 12년, 네, 그 정도 됐습니다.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좀 됐죠. 국내외 제약회사의 첨단 바이오 의약품을 위탁 생산하는 CMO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네, CMO 굉장히 많죠. 2018년 CGMP 생산을 시작하여 2019년 말 기준 36.2만 리터 생산 설비를 가동 중입니다. 이 시장에서 선발 업체를 추월해 생산 설비 기준 세계 1위 CMO로 도약입니다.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동사의 바이오 의약품 연구개발 자회사인 삼성바이오 에피스와 아키젠 바이오텍은 바이오시밀러 개발 및 상업화를 진행 중입니다. 이렇게 이런 회사가, 와, 진짜 글로벌한 삼성그룹이 이렇게 밀고 들어오면, 네, 경쟁사는 자빠지죠. 셀트리온도 경쟁사죠. 자, 셀트리온 한번 보겠습니다. 셀트리온 제약이 아니고 셀트리온. 자, 이런 기업이 이렇게 크면, 네, 경쟁사는 이렇게 맛이 가는 겁니다.
자, 보시면 밑에 하단, 네, 아직 안 깨졌네요. 아직 완전히 맛이 가진 않았구나. 네, 월봉으로 120월선 깨지면 네, 주가가 좀 더 상승하기에 오래 걸릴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안 깨지면 셀트리온은 현재가 완전한 바닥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다시 삼성바이오로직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재무정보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재무정보. 자, 매출액입니다. 2019년에 7천억, 뭐 이 정도면 뭐 별로 안 되는 회사인데 2020년에 1조 1000억, 1조를 넘었습니다. 가뿐하게. 21년 작년에 1조 5680억. 와, <laughs> 그냥 쭉쭉 치고 나갑니다. 올해는 1조 9천억 예상이 됩니다. 네, 역시 삼성 역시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밖에 안 들죠. 와, 그러면 1, 2년 뒤면 그냥 2조 넘고 3조 넘고 쭉쭉 가는 겁니다. 역시 자금력이 있어야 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영업이익도 굉장히 크게 오르고 있다. 2019년에 917억, 2020년에 2928억 원. 와, 이 정도면은 39, 27, 어우씨, 3배 이상 이렇게 컸고요. 작년에 영업이익이 5373억, 이 정도면 한 40% 정도 전후. 올해는 6521억. 와, 대단합니다. 한 20% 정도 전후. 네, 아무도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실적을 저지할 수가 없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작년에 영업이익률이 34%. 네, 와, 남가 먹는 돈이 조금 사투리가 심했습니다. 남겨 먹는 돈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해도 이 실적대로 한다면 33.57% 영업이익률을 기록할 것이다. 부채 비율은 작년에 59.68%, 부채는 거의 없다. 유보율 2922%, 현금 굉장히 많다. 와, 내가 진정한 바이오의 대장이다. 아무도 까불지 마라, 뭐 이런 느낌입니다. 뭐 볼 거 있나요? <laughs> 그냥 계속 사면 될 것 같은데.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한번 보겠습니다. 외국인 보유율이 10.56%. 작년으로 가보겠습니다. 작년에는 10%, 11%. 뭐 외국인 보유율은 거의 비슷합니다. 들어오면 나가고 나가면 들어오고. 최근엔 좀 나갔네요. 그럼 들어오겠네요, 이제 앞으로. 잠시만요. 10% 이하일 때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10% 이하는 거의 없네요. 10%, 11% 이렇게 유지하고 있는데 최근에 많이 나갔다. 그러면 다시 들어올 것이다. 그냥 제 멋대로 추측하는 겁니다. 기관에서는 또 마찬가지 들어오면 나가고 또 엄청나게 들어왔네. 기관에서 그러면 나갈 수도 있겠다. 외국인이랑 기관에서 서로서로 조금 반대로 가는 경향도 있네요. 기관이 들어오면 기관이 나가면 외국인이 들어오고, 외국인이 나가면 기관이 들어온다. 네, 서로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서로 이렇게 주고받는 게 중요하죠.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하락할 때 어떤 세력이라 할까요? 세력이 파는데 또 다른 세력에서 이 물량을 받으면서 또 올리고, 이 세력이 또 이렇게 내리면 또 다른 세력이 받으면서 올리고 주고받으면서. 그래서 크게 가는 종목들은 개인이 훅 밀고 들어오면 기관 외국인 쭉 팔고요. 개인이 쭉 팔고 있으면 또 외국인과 기관이 사모았다가 또 외국인과 기관이 올릴 때 개인이 또 매도하고 서로 주고받으면서 N자 반등으로 이렇게 올라가더라. 그게 아주 이상적인 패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관련 뉴스 공시 내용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당연히 언론을 꽉 잡고 있겠죠. 이런 좋은 회사는. 2022년 4월부터 4월 11일부터 봐도 한 페이지가 완전히 꽉 차는 이런 모습입니다. 네. 언론사도 그냥 워낙 좋은 회사니까 막 내도 된다. 틀려도 상관없다. 다시 주가가 올라갈 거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 3조 2천억 원 규모 유상증자 성공. 네, 한번 보겠습니다. 3조 2천억이면 지금 한 55조 정도 되니까 보자. 10%가 5조. 네, 10% 안 되네요. 한 6%? 6% 정도 유상증자에 성공했다. 6%도 크죠. 3조 얼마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국경제 기사고요. 4월 11일자 기사입니다. 이렇게 크기를 조절하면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제가 읽어드리니까 쭉쭉 듣기만 하시면 됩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기존 주주들을 대상으로 한 3조 2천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에 성공했다. 아, 나도 사고 싶다. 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지난 7일에서 8일 진행한 우리 사주와 구주주 유상증자 청약률이 100.25%를 기록했다고 11일 밝혔다. 100%.
이 정도면 좀 약한데 간간히 근근히 가까스로 네, 유상증자에 성공했다. 총 500만 9천 주를 발행할 예정인데 502만 1416주의 신청이 들어왔다. 우리 사주조합이 62만 4414주를 청약했고 신주 인수권 증서를 보유한 주주들이 430만 9521주를 신청했다. 초과 청약 수익 주식수는 8만 7481주였다. 실권주가 발생하지 않아 일반 공모 청약은 진행하지 않았다. 신주는 오는 28일 상장한다. 오는 28일 4월 말에 상장합니다. 자, 종목 토론이나 이런 데 보면 신주가 상장하면 이제 매도 물량이 쏟아질 거다 뭐 이런 내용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쏟아져 봐야 알죠. 그런 거 맞추면 무당이죠, 무당. 네, 그런 거 못 맞춥니다. 유상증자하고 신주 이렇게 상장이 되어도 주가 올라가는 애들도 많고요. 그거는 물량 큰 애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른 겁니다. 네, 그때 대봐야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증권가는 신주 발행 가격이 63만원이 현재 주가보다 25% 낮은 데다가 63만원입니다. 63만원. 와, 이때 했으면 완전한 대박이다. 지금 20만원 올랐으니까 한 30 몇 프로 올랐겠네요. 네, 초대박을 터뜨렸다. 사자마자 상장하면 그러면 주가가 빠질까요? 기존에 이 유상증자 한 애들은 절대로 안 팔 거 아니에요. 주가가 계속 올라가야 되니까. 팔더라도 나중에 신주가 상장됐을 때 고가여야지 많이 난가 먹을 거다. 네. 그러면 이 유상증자 이후에 조금씩 사모았으면 아주 괜찮았을 거다. 근데 벌써 이렇게 올라와 버렸네요. 25% 낮은 데다 삼성바이오 에피스 지분 인수 이후 사업 역량이 강화될 것이라는 기대에 주주들이 적극적으로 청약에 나선 것으로 보고 있다. 이 내용이 밑에 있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번 증자로 조달한 자금 중 1조 2천억 원을 바이오시밀러 개발사 삼성바이오 에피스의 지분 매입에 투입한다. 매입에 투입하니까 네, 인수 이후 사업 역량이 강화될 것이라는 기대에 주주들이 적극적으로 청약에 나선 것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되겠죠. 주요 주주도 힘을 실어줬다. 이번 유상증자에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최대 주주인 삼성물산과 특수관계인인 삼성전자가 참여했다. 삼성물산은 새로 발행하는 주식의 38% 정도, 삼성전자는 27.56%, 각각 1조 2천억, 8,800억 규모로 유상증자에 참여했다.
그러면 총 65% 정도는 삼성물산과 삼성전자가 사줬다, 인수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나머지 35%는 뭐 돈 필요한 사람들은 매도를 하겠죠. 많이 올랐으니까, 30 몇 프로 올랐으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 주가는 지난 2월 70만원대까지 내려왔다가 3월 말 80만원 선을 회복했다. 네, 3월 말에 회복했다. 얼마 전까지 계속 올라왔다는 얘기죠. 주가가 괜찮았다. 초대형 유상증자를 통해 세계 1위 바이오 의약품 위탁 생산 CMO 기업으로서 입지를 굳힐 수 있다는 기대가 주가를 밀어올리고 있다는 분석이다. 이날 주가는 1% 정도 하락한 주당 80만 1,000원이다. 네, 이게 4월 11일, 4월 11일인데 지금 4월 17일 6일 지났는데요. 네, 조금 더 올랐네요. 아무튼 읽다 보니까 이 회사는 굉장히 좋다. 그런데 한 주에 83만 5천원. 돈이 있는 사람들이 돈을 번다. 그렇게 되겠죠. 자, 종목 토론실 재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토트넘 대 브라이튼 축구 중계를 한다. 조만간 제드래곤 모습을 보이게 되면, 네, 공매도 새끼들 어때봐라, 이렇게 욕도 해놨고요. 5년 뒤 한국 바이오 대장은 누구일까? 자, 충격적인 디엔에이링크다. <laughs> 5년 뒤 한국 바이오 대장은 디엔에이링크다. 우리 디엔에이링크로 갑시다. 한번 보겠습니다. 5년 뒤에 디엔에이링크다. 3,000원짜리가 네, 5년 뒤에 1위가 될 것이다. 오, 기관에서 잠깐만, 이거 뭔가, 네, 뭔가 느낌이 왔다. 디엔에이링크를 삽시다. 기관에서 외국인도 뭐지? 굉장히 괜찮은데, 실적은 완전한 개판이지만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부채 비율, 유보율은 아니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 괜찮다. 디엔에이링크 완전한 바닥권이다. 네, 바닥권이 2,100원 정도 되는데 3,300원. 예, 괜찮네요. 네, 그렇지만 대장이 될 수는 없을 겁니다. 자, 일단 재미로 봤고요. 그러면 우리가 좋아하는 차트를 보겠습니다. 차트가 재밌어야 돈을 벌 수 있다. 그런데 실제로 큰 돈을 투자하는 사람들은 차트가 엉망이든 좋든 일단 그 회사를 경영 참여를 해서 굉장히 좋은 회사로 만들고 훨씬 비싸게 팔기 때문에 차트는 후행적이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트나 보조지표는 참고만 할 뿐 정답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차트는 월봉, 주봉, 일봉 순으로 숲을 보고 나무를 보겠습니다. 지금 월봉 보시면 어떻죠? 네, 굉장히 좋구나 이렇게 보이죠. 자, 저점을 연결해 보면 엄청나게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다, 이 종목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문가들도 보는 stochastic slow. 자, 월봉으로 하면 잘 맞죠. 월봉으로 샀다 해도, 자, 여기서부터 물이 들어왔는데 딱 끊어보면 뭐 한 반년 정도 기다리면 좋은 일이 생기더라. 네, 월봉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 구간이 길게 느껴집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Stochastic slow가 바닥 쪽으로 오고 있죠. 살살 매수를 들어가도 괜찮겠다. 그런데 주가가 너무 높기 때문에 불안하다. 굉장히 불안하다. 그래서 자신 있으면 풀베팅 하시고 아니면 천천히 한번 모아가자. 그렇지만 주가가 나쁜 거는 절대로 아니다. 주가가 굉장히 좋다. 상승할 때는 거래량을 동반해야 된다. 자, 이 거래량이 가장 높죠. 자, 어떻습니까? 상승했죠. 굉장히 차트가 괜찮았다. 최근에는 이 거래량이 괜찮았다. 네, 상승했습니다. 차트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다. 지금 여기 장대 음봉으로 쭉 빠졌습니다. 굉장히 많이 빠졌는데요. 거래량이 거의 안 나왔다. 이거는 매수하라는 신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현재 장대 음봉의 차트를 짧게 보면 장대 음봉의 중단선을 회복해 줘야 되는데 이번 달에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현재 주가에서 빠지면 안 되겠다. 밑에 20월선과 5월선 밑에 있죠. 두 개 선이 보이는데 이 선 정도는 지켜줘야 되겠다, 이번 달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를 보시면 네, 지금 밑에 120주선이 보이죠. 120주선은 지켜줬으면 좋겠다. Stochastic slow를 보면 얼마 전에 바닥 구간이 있었고 지금 좀 올라갔다. 아, 이제 조금 내려올 수 있겠구나. 주봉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그러면 120주선을 깨면 안 되겠다. 그런데 네, 한 79만원 정도는 지켜줘야 되겠죠. 암만 그래도.
N자 반등 나오려면 요 정도는 지켜줘야 요렇게 가다가 또 이렇게 N자 반등 요렇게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79만원 정도는 지켜주자. 혹시라도 하락해도 120주선 정도는 지켜주자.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봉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일봉 차트. 우리는 항상 단기적으로 올라가면 매도하고 싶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봉 차트를 중요하게 생각한다. 개인들은. 일봉 차트를 보면 차트가 아주 괜찮다. 자, 거래량이 터졌을 때 양봉을 확실하게 올려줬고 쭉 빠질 때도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쭉 빠졌다. 자, 이때 거래량이 한번 들어왔는데 확 올려줬다. 갭 상승으로 시작하면 매도해야 된다. 제가 말씀드리죠 항상. 올려주면 파십시오. 겁나게 올려줬잖아요. 여기서 끝났는데 여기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런 거는 팔아야 된다. 그리고 급등하는 종목들은 매도를 뭐 다 팔든지 절반 정도는 팔자. 왜냐면은 이렇게 조정을 받고 N자 반등하는 게 일반적이다. 급등, 급등, 급등 이렇게 가면 좋겠지만 그런 경우도 있지만 네, 가능성은 N자 반등이 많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괜찮았던 게, 자, 요거는 완전 네, 괜찮죠. 지금 보시면 이런 차트 정말 많이 보실 겁니다. 이런 차트 괜찮습니다. 거래량이 이렇게 딱 터지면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거래량이 더 큰 거래량이 터지면서 그 장대 음봉의 밑에서 시작했고 위로 쭉 올려서 중단 이상 이렇게 완전히 장악하면 제일 좋고요. 중단 이상 올려줬다. 이거는 이때 들어가면 상승하는 경우가 많더라. 정말 저런 차트를 많이 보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매수 단가나 비중 이런 게 없이 그냥 종목 문의를 해주셨기 때문에 자, 맥점 알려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상승하고 있는데, 자, 저점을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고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천천히 상승을 하고 있다. 네, 주가 흐름상 나쁘지 않다. 지금은 뭐 이렇게 중단선을 그어보면 네, 중간보다도 조금 밑에 있는 것 같다. 이 선을 이제 깨고 내려오면 좀 더 시간이 걸릴 수 있겠더라. 그러면 추가 매수도 아주 신중히 완전히 밑으로 가서 이런 중요 맥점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 아무 때나 조금 있으면 올라가겠지 하면서 조금씩 모으다 보면 정말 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로 봤을 때는 뭐 다 중요하네요. 위치가 그렇습니다. 79만원. 네, 79만원과 한 82만원 정도. 자, 82만원, 그 다음에 79만원, 그 정도 보시면 되겠죠. 더 떨어지면 그냥 천천히 보시는 겁니다. 자, 단기로 하실 분들은 82만원에서 79,000원, 82만원 빠지면 79,000원까지 넣을 수 있겠다. 79,000원 떨어지면 손절을 칠 건지 아니면 진짜 천천히 중장기적으로 모아갈 건지 이런 걸 선택하는 거죠. 79만원을 버티면 나는 홀딩 한번 해보겠다. 올라갈 때도 홀딩 한번 해보겠다. 단기 저항선은 뭐 한 두 군데 보면 되겠네요. 한 87만원. 그리고 여기 맞고 떨어졌던데, 네, 한 90, 한 3만원 정도 되나요? 그 정도. 이 부분 오면 매도를 할 건지. 원래 저항선, 매물대 이런 게 있으면 상승할 때 대세 상승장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항선 매물대가 있으면 강하게 뚫어줍니다. 이런 걸 강하게 뚫고 지나가죠. 다시 네, 지지를 하고 강하게 뚫어준다. 그런데 대세 하락장이 오면 이런 중요한 자리를 강하게 이탈한다. 강하게 이탈하고 빌빌거리다가 위에 맞고 또 떨어진다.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매도가를 이렇게 줘도 여기서 강하게 치고 올라가 버리면 그냥 날아가는 겁니다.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있고요. 그런 식으로 보는 거죠. 그럼 오늘 삼성바이오로직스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